그러나 이런 고통과 울분 속에서도 꿋꿋하게 사드 배치 철회를 위해서 지금까지 싸워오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경북 성주 소성리 주민분들이 바로 이런 투쟁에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사드 철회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이종희 위원장님을 여러분들의 연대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저는 참외의 고장 경북 성주에서 사드 철회를 위해 싸우고 있는 소성리 사드 철회 성주 주민대책위 위원장 이종희입니다. 저희들 농사철이라서 바쁘지만 우리 소성리에 미국 놈들의 이익을 위해서 시말뚝을 갖다 박아놓은 원형 트럼프가 온다 하길래 인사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상경했습니다. 여러분, 한미동맹이라는 프레임에 갇혀 70년 동안 어쩌면 우리는 잘 길들여지기로 사육되었는지도 모릅니다. 무엇이든 한미동맹이면 다 되었습니다. 한미 간에 이견이 없다고 하면은 안보가 튼튼하고 동맹이 굳건하면은 모든 게 면제되었습니다. 사드는 분명 미국의 안보 이익을 위해서 존재하는 대중국 봉쇄기구만 우리 언론도 미쳤고 정치권도 미쳤고 다 미쳐서 조그만한 시골 마을에 사드가 박힌 것을 다 묵인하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팔순이 넘으신 할머니들이 일생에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자신들이 후손들을 위해서 들을 막아 싸우겠다고 매일 밤낮으로 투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국가안보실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실은 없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무력화시키고 주권국가를 무력화시키고 헌정질서를 마비시킨 그 정도의 폐륜 미국이 어찌 동맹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한국 국민과 우리 민족을 압살하고 있는지 저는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의 한미동맹은 위선과 흙으로 짜여진 모순덩어리입니다.
여러분들 적어보십시오. 우리나라 태극기에 성조기를 갖다 붙여서 서울도심 한복판에 정당이라는 작자들이 국민의 혈세를 먹고 설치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게 우리 사회 깊숙이 뿌리박은 현상인지도 모릅니다. 원래는 독립 100주년 맞이하는 뜻깊은 했습니다. 이봉창 이사나 윤봉길 의사가 하늘에서 오늘을 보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빼앗긴 고국을 찾기 위해서 목숨을 버렸는데 우리는 70년이 지났지만은 진정 우리의 나라, 주권자의 권리, 나라와 나라를 만들지를 못했습니다. 어쩌면은 소성리 사드는 현재 삐뚤어진 한미동맹의 결정적인 산물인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모든 법질서를 무력화시켜버렸습니다. 국유재산관리법 위반, 환경영향평가법 위반, 부지쪽 예고로 군사시설법 위반, 온갖 법률을 위반하고 버섯이 거기에 저항해서 싸우고 있는 우리 시민동지들을 무차별하게 탄압하고 짓밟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경제대국 10일이면 뭐합니까? 저항할 줄 아는 대한민국, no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 저는 그 no라고 할 수 있는 힘은 여러분들과 제 자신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권이더라도 미국에 맞짱 뜨지 못할 것 같습니다. 국민이 깨어있는 힘, 이 시민의 힘, 이 연대의 힘이야말로 미국을 쫓아내고 진정으로 자주와 평화를 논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담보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모처럼 반가운 소식이 돌아왔습니다. 사드가 배치되어 있는 우리 달마산에 멸종위기동물 반달곰이 두 차례나 다녀갔습니다. 설악산에 산양이 다닌다고 해서 설악산 케이블 공사가 몇 년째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고출절 노일 때 부산 청계산에 도로용 때문에 도로가 굽었어요. 여러분, 멸종위기동물 반달곰 오삼이가 소성리에 나타나는 것은 길조 중에 길조의 올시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삼이 동행 방해하는 사드기지 즉각 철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소성리에는 밤낮으로 싸우고 있는 80이 넘으신 민들레 할머니, 사드가 장비가 두 차례 들어오고 공사 장비가 세 차례 들어올 때 12,000여 개 경찰이 무참히 우리를 짓밟았습니다. 그때 광경을 두고 우리 할머니들은 말씀하십니다. 6.25 때 전쟁은 전쟁도 아닌기라 이를 말씀하십니다. 어쩌다가 6.25보다도 더한 참상을 아름다운 고장 농사밖에 짓지 않는 우리 할머니들 가슴에 이 미국이란 작자들이 무능한 한국 정부를 앞장세워서 도발하고 짓밟고 있는지 여러분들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비록 몸이 떨어져 있더라도 저희들과 함께 연대해 주시고 다시는 미국이 우리 한국을 만만하게 보지 않도록 혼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이 있을 때마다 소성리를 하는 연대의 힘을 가져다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오늘 이만 인사로 가름하겠습니다.
드, 가, 고, 평, 화, 오, 라, 사드, 가고, 평화, 오라, 사드 가고, 평화 오라, 사드 가고 평화 오라.